퇴근하고 집에 겨우 도착은 했지만 손가락 까딱하림도 남아있지 않아 오늘도 대충 때우거나 배달앱을 껐다 켰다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한번 만들어두기만 하면 언제든지 여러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면서 냄비 꺼내고 불 올리고 할 필요 없는 간편한 전자레인지 요리 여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요리의 문턱을 확 낮춰드리는 전자레인지 오 분 완성 집밥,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요리할 때 이 재료 저 재료 사는 것도 꽤 번거롭죠. 그래서 오늘의 여섯 가지 요리는 소고기와 돼지고기 다짐육을 메인으로 사용할 건데요. 다짐육 대용량으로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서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저는 거리가 있어서 쿠팡에서 주문을 해봤는데요. 밑부분까지 상한 것도 없고 냄새도 없이 고기 질이 괜찮았어요. 저는 이걸 익혀서 냉동 보관해둘 건데요. 이때 냉동을 해동을 해도 냄새가 나지 않는 팁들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볼에 담은 다짐육에 오백 그램 기준 간장 이, 미림 일, 후추 조금 넣어서 양념을 해주세요. 그리고 중불로 달군 후라이팬에 익혀주시는데요. 고기 자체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기름을 따로 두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타지 않게 센 불이 아닌 중불에서 수분감이 날아갈 때까지 익혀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 익은 소고기는 넓게 펴서 한 김 식혀주시고요. 겉면에 남아있는 기름기를 키친타올로 제거해서 넣어주시면 냄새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도 마찬가지로 익혀줄게요. 냉동 보관을 해줄 건데요. 칸칸이 용기에 담아줄게요. 이게 백 그램짜리, 칠십 그램짜리 용기인데요. 백 그램짜리는 고기가 메인으로 필요한 요리에, 그리고 칠십 그램짜리는 고기가 토핑으로 쓰이는 요리에 쓰면 양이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냉동해두면 급할 때 쏙 꺼내서 해동하고 양념만 해서 쓰면 되니까 정말 간편합니다. 돼지갈비 맛이 나는 소보로 덮밥입니다. 전자레인지로도 요 스크램블 부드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돼지고기 큐브에 간장 이, 설탕 일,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후추 조금 넣고 뚜껑 덮어 렌지 사 분 돌려줄게요. 해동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홍시랑 계란 스크램블 만들어 줄 건데요. 계란 두 개, 여기에 마요네즈를 조금 넣어서 섞어주시면 렌지로 만들어도 촉촉한 식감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삼십 초씩 끊어가며 익혀줄게요. 삼십 초 익히고 한번 저어주고 이걸 두 번 정도 반복하시면 이렇게 잘 익습니다. 고기 잠깐 덜어내 주시고요. 밥 위에 고기, 계란, 그리고 쪽파 가운데 데코해 주시면 끝입니다. 남편이 돼지갈비맛 난다고 참 좋아하더라고요. 모양도 예뻐서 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소고기 감자볶음입니다. 넉넉하게 만들어두고 덮밥처럼 또 반찬처럼 활용하기 참 좋더라고요. 먼저 감자 세 개는 잘게 썰어 소금물에 담궈줬고요. 감자 먼저 뚜껑을 덮어 사 분 익혀줄게요. 사 분 뒤 익었나 확인해보고 이제 양념을 해줄 건데요. 소고기 칠십 그램, 간장 이, 올리고당 이, 굴소스 일, 다진 마늘 이분의 일 넣고 뚜껑 덮어 이 분 더 익혀줄게요. 이 분 뒤 한번 저어주시고 매콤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한 개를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넉넉하게 만들어서 덮밥 밀프렙으로 만들어주시면 내일이 편해져요.
미트소스 덮밥입니다. 파스타 대신 밥에 미트소스를 얹어서 먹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소고기 큐브 백 그램에 토마토 소스 세 스푼, 케첩 한 스푼, 우스터 소스 한 스푼을 넣고 뚜껑 덮어 렌지 사 분 돌려주세요. 사 분 뒤 간을 한번 보시고 싱겁게 느껴지신다면 토마토 소스를 몇 스푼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치즈를 조금 올려서 치즈 녹을 만큼 좀 더 데워주시면 완성입니다. 아무래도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밥이 들어가서 훨씬 더 든든하고 담백하답니다. 궁중떡볶이입니다. 어릴 때 급식에서 참 자주 나왔고 어머니가 간식으로 해주셨던 기억이 있는 음식인데요.
진짜 맛있어.
먼저 씻은 떡볶이 떡에 소고기 칠십 그램, 당근을 채 썰어서 넣어줬어요. 양념은 간장 이, 설탕 이, 이제 물 팔십 밀리리터를 넣고요. 뚜껑 덮고 렌지 사 분 돌릴게요. 사 분 뒤 한 번 저어주시고 이제는 뚜껑을 열고 일 분 더 돌릴게요. 완성입니다. 콩나물밥에 소고기 얹고 양념 뿌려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죠. 근데 콩나물이 잘못 익히면 비린 맛이 나서 좀 힘들더라고요. 그럴 땐 요 숙주를 사용해보세요. 밥 위에 숙주 가득 얹어주시고요. 뚜껑 덮어 사 분 돌려줄게요. 같이 먹을 양념장인데요. 진간장 삼, 고춧가루 영 점 삼, 다진 마늘도 영 점 삼, 참기름 한 스푼 넣고 냉동된 대파 같은 거 잘게 썰어서 섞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제 소고기 큐브 얹어주시고요. 일 분만 더 돌릴게요. 쓱쓱 비벼서 김이랑 싸먹으면 한 그릇 뚝딱입니다. 소고기가 듬뿍 들어간 카레입니다. 일본의 키마 카레를 간단하게 만들어 본 버전인데요. 다진 돼지고기에 양파를 넣어 수분 없이 만드는 일본식 드라이 카레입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다진 돼지고기 큐브에 다진 양파, 버터 한 조각, 고형 카레 한 조각 넣어줄게요. 이 고형 카레는 이 제품인데요. 사용하기 편리하고 하이라이스 맛이 나서 추천드립니다. 이제 뚜껑 덮어 오 분 돌릴게요. 돌리고 나면 우유 조금, 케첩 한 스푼 넣어 오십 초 정도만 더 돌려주세요. 여기에 맛을 더해줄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오늘 여섯 가지 메뉴 어떠셨나요? 요리만큼은 간편하게 이 레시피로 모두 간단하고 맛있는 한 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간단 레시피나 영상에 나온 용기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